알고 있어서 그때도 뭐 문제없이 잘 소화했고요. <laughs> 지금도 뭐 박은빈 양과 너무너무 좋은 환경에서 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글쎄요, 촬영을 하면서 나이 차이가 느껴진다라고 하면은 그게 분명히 문제가 되겠죠. 근데 우리 드라마는 일단 로맨스를 지향하고 있는 드라마는 아니고요. 음, 로맨스라는 거는 약간의 가미될 수 있는 요소지만은 그걸 주로 이룬 드라마는 아닙니다. 어떤 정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어떤 명제를 두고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때 부딪히는 어떤, 글쎄 뭐 아까 케미스트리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그런 것들이 다른 가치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느껴지는 어떤 증폭적인 역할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그걸 로맨스로 다가가려고는 어, 아직까지는 저희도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뭐 굳이 뭐 나이라는 어떤 게 지금 여기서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진 않고, 음, 아무튼 저는 굉장히 박은빈 양과 즐겁게 <laughs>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일단 마이크를 혜령 씨.